사람이 보이지 않는 생산 현장, 영화 속만의 일은 아니다. 스마트 팩토리가 점점 더 구체화되어감에 따라 이제 머지않아 우리의 눈앞에서 펼쳐질 현실이다.
산업용 로봇과 자동화 시스템이 더 확장되어감에 따라 오늘의 산업 현장은 어제와 또 다른 모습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내일은 또 어떤 모습으로 변해갈지 기대해보면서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가고 있는 기업을 함께 만나보시죠.
사 차 산업혁명을 성공적으로 완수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스마트 기술입니다. 산업 현장에서의 스마트 기술은 산업용 로봇을 탄생시켜 스마트 팩토리를 완성하는 데 기여하고 있는데요. 저희 기업은 고객사가 요청하는 산업용 로봇을 개발, 생산 납품하고 있으며 이 밖에도 스마트 팩토리를 완성하는 데 필수품인 각종 자동화 장비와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생산량 향상과 불량품 최소화를 위해 많은 기업들이 산업용 로봇을 도입하고 있다. 인건비를 절감하고 현장의 안전을 고려한 선택일 뿐만 아니라 스마트 팩토리의 산업용 로봇은 필수 불가결한 아이템이기 때문이다.
네, 대표님, 이곳에서 개발하고 제작하고 있는 산업용 로봇에 대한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산업용 로봇과 로봇 빈 피킹을 전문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산업용 로봇의 경우 고효율성을 보장하는 제품으로 높은 정밀도를 요구하는 작업과 섬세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즉, 높은 품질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면서 인간의 기능을 능가하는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비전 기능을 추가하여 능동적인 위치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기존 로봇은 티칭한 위치를 벗어나게 되면 품질에 결정적 영향을 주는 수동적 위치 제어를 하였지만 현재는 좀 더 지능적이고 능동적인 위치 제어를 추구하고 있어서 생산의 효율과 고품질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산업용 로봇은 스스로 움직이는 것이 아닌 자동화 작업을 가능케 하는 솔루션을 통해 진행이 되게 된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인공지능 기반의 기술인 빈 피킹을 자체 기술로 개발 선보이며 산업용 로봇의 효율 극대화에 앞장서고 있다.
산업용 로봇의 완벽한 움직임을 위해서 다양한 솔루션을 개발하고 계시는데요. 어떠한 솔루션이 있는지 소개해 주시죠.
산업용 로봇과 각종 장비들이 사람의 힘이 필요 없이도 작동되기 위해서는 자동화 솔루션이 필요합니다. 저희 기업에서는 각 작업 현장에서 최적의 작업 효율을 낼 수 있는 다양한 솔루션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비전 기술이 기초가 된 빈 피킹이 저희 솔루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빈 피킹이 산업용 로봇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솔루션이라고 알고는 있는데요. 정확하게 어떤 솔루션인가요?
이 솔루션은 로봇이 자신 근처에 위치한 통에 들어있는 자재 혹은 물품을 쓰리디 비전을 사용해 인식한 뒤 집어내 혼자서 작업하는 솔루션입니다. 그러니까 산업용 로봇에 저희가 개발한 인공지능 기반의 빈 피킹 솔루션을 접목하게 되면 산업용 로봇의 움직임이 더 정확해지고 작업 효율성은 극대화되는 것입니다. 산업용 로봇이 저희 빈 피킹 솔루션을 통해서 스스로 장애물을 치워 해당되는 대상 물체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이들의 빈 피킹 기술은 이미 개발 완료된 쓰리디 비전이 기초가 되었다.
이곳을 이야기하면서 스마트 팩토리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로봇과 기타 주변기기를 연결해서 공장 내 작업 결과와 가공 기록을 제어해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 분석을 제공하는 시스템이 곧 저희의 스마트 팩토리입니다. 기계의 작동 상태를 현장이나 사무실이든 어디서나 상관없이 확인과 제어가 가능하게 되며, 또 인터넷을 연결하게 되면 거리가 먼 곳에 위치한 공장의 작동 상태도 모니터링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스마트 팩토리를 이루기 위한 기초기술이 앞서 설명드린 산업용 로봇과 빈 피킹과 비전 등의 소프트웨어입니다.
공장 가동 상태를 원격으로 확인하고 기계 경보에 대한 전자메일 알림을 확인 후 서비스 센터를 통해 온라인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한 것이 바로 이들의 스마트 팩토리이다.
좋은 소프트웨어와 좋은 장비, 그리고 전문가들. 스마트 팩토리와 사 차 산업혁명의 성공적인 임무 완수를 위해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이 있을까요? 그래서 만나보고 있는 이들 기업은 세간의 주목을 받으며 내일의 산업 현장을 위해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산업은 이제 모든 면에서 새롭게 바뀌어 갈 것입니다. 그 중심에 저희 기업이 서서 이러한 변화를 이끌어 가도록 노력할 것이며, 고객사의 성장이 곧 우리의 성장이라는 생각으로 고객사의 니즈를 충분히 만족시키는 제품과 솔루션을 개발하겠습니다.
창조 경영을 통한 상생 협력을 추구하며 공익을 실현해 나가고 있는 이들. 최적의 생산 환경을 위한 이들의 새로운 기술이 기대되는 것은 우리 국민 모두가 같은 생각일 것이다.